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형, 넉절을, 넉다운, 동이가 넉다운이 구십 퍼센트 넘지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?
아, 기다려. 아직 안 끝났다.
끝나는 것 같은데, 형? 끝나는데? 아까 누나?
야, 너 소아한테 져.
이거 누가 뭐?
어?
내가 제일 만만하지, 깔만아.
일단 누나 내게 줬을 것 같아.
돈또 형 이거 때려달라고 박은 거야?
너 나한테 계속 졌었잖아.
오케이, 비밀 걸었어. 누나 잠시만요. 저 쿨 팔 초, 팔 초.
Round one, fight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도, 나도.
<laughs> 쟤네 둘 이게 뭐라?
됐어. 쓰리, 투, 원, 고, 시작.
나, 고.
아, 소아 약하네.
야, 쟤네 지금 빡찐뚱 빡찐뚱 한다고 얘기도 안 한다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말도 안 한다.
됐어, 됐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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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사라져라, 사라져라, 사라져라.
아씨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약해.
오케이.
아, 소아 약하네. 야, 동이 여기 있어, 일로 와.
어, 됐어.
아, 술사 개구리야, 진짜.
아, 오케이.
짜증나.
봤지? 장난 아니지? 또돈이 형, 지금 일 대일 하실래요? 지금 바로.
야, 지금 깔만이 지금 어깨 힘들어갔다.
어, 어, 형, 피치면 안 돼, 피치면 안 돼.
깔만이 도핑 검사해야 돼, 도핑 검사.
형, 형, 피치면 안 돼.
깔만이 체력 몇이야?
십일만 오천이야. 근데 저
십이만?
스킬을 어디다 써?
십일만 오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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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.
계속
잠시만, 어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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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잠시만, 형, 형.
야, 안 되는구만.
오케이. <clears throat> 내 상대는 소아 누나밖에 없다.
야, 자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스킬이 꼬여가지고 다시, 다시 있다. 해라.
아, 깔만 다시 해보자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약하지?
다시 하자고?
어.
저 힐 한 번만 주세요, 누나. 오케이, 됐어.
막판 하자, 형.
Round two, fight.
야, 뭐 막판이야. 끝날 때까지.
막판에 이거 보고 나도 갈란다.
끝날 때까지.
스초 한번 이기는 거 보고 갈라니까. 들어가지 못하네, 지금.
형, 왜 스킬을 이렇게 막 쓰는 거야?
막 쓰는 게 아니야, 임마.
아, 그래?
어, 다 생각하고 쓰는 거야.
다 터뜨리고, 한 번 더 올려치고, 아, 안 당하네. 어디 갔습니까?
야, 근데 확실히 스초가 히, 힐이 많이 찬다.
아, 씨, 왜 이렇게 약해.
너 이제 끝났어.
암원격 피했죠? 햇빛 졌죠?
너 스킬 다, 너 스킬 다 썼지? 뒤졌어, 너.
마스크에 났었는데, 진짜.
안 썼는데.
힐 잡아주고.
야, 이거 야, 넉다운이 몇 개냐고, 이거, <laughs> 진짜.
다 안 썼는데.
아, 까비. 와, 진짜, 씨. 아우!
열받아, 진짜.
아, 됐어.
와.
야, 수초야.
아직 안 끝났다. 아직 안 끝났어. 나 만피예요.
깔만이, 깔만이랑 둘이 캐릭을 바꿔. 그냥.
아니, 만피라고 누나.
<laughs>
어, 형님, 저
아유.
만피잖아.
전사에 뿌리는데요, 형님.
너는 격수를 해야 되고, 깔만이가 지금 법사를 해야겠다.
아니, 형, 아직, 아직.
아, 술사 진짜 왜 이렇게 약하냐, 진짜.
안 끝날 것 같아.
아.
아니, 끝나, 누나.
아, 아.
얘 뒤졌어.
일 대일, 일 대일 구리다고 한 게 진짜 맞나 봐.
아, 이제 이미 끝났어. 죽었어. 야, 이거
잠시만요.
<laughs> 빨리 클체하고 싶다.
아니, 씨.
에라이.
넉다운 몇 개야.
아, 술사는 왜 이렇게 약한 거야, 진짜. <laughs>
술사는 일 대일용이 아니야.
그니까.
근데 대인전에서 술사가 제일 좋아 누나. 전사랑.
음.
달리려고 지금.
그, 소아 누나 한 번 더 하실래요?
아, 진짜. 대감이 형. 나한테 안 되잖아요.
다시.
해.
Final round.
자.
Fight!
헤이.
어, 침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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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묵. 어, 어. 피해주고. 아, 어,
이겼다. <laughs>
와, 졌다. 아.
어허.